네, 안녕하세요. 왠지 모르게 끌린 사람, 왠끌사 경력설계 전문가 박숙희입니다. 여러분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겁나 끌린 사람, 겁끌사 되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줌에 대한 솔직한 저의 후기를 좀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줌을 활용해 봤더니 장점과 단점이 있었어요. 그런 솔직한 후기와 이 장단점을 여러분들과 공유하려고 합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기 부탁드릴게요. 사실은 오프라인만 강의하던 저에게는 이 온라인의 세계가 굉장히 새로웠고요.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O2O라고 해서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같이 가져가신다면 줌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기를 권해드리고 싶고요. 여러 가지 어떤 다른 그 온라인 툴이 있지만 또 줌이 굉장히 쉽기 때문에 활용을 하시기를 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장점 첫 번째입니다. 지역에 상관없이 실시간 소통이 가능하다는 거, 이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사실은 제가 오프라인으로 강의를 나갔을 때 만약에 서울이다, 부산이다, 제주도다 이렇게 하면 버스를 타고 자가용을 운전하고 KTX를 타고 또는 비행기까지 타고 이렇게 강의장에 가서 강의를 하거든요. 줌을 활용하니 이런 것들이 다 해결됐어요. 전국 어디에서나 실시간으로 소통할 수 있었다는 게 이게 가장 큰 메리트, 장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굉장히 이 줌이 활용하기가 쉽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줌을 활용해서 강의를 하신다라면 단톡방에 강의하실 분들이 이렇게 초대가 되어 있으시잖아요. 그러면 링크를 줌에 하실 링크를 그 단톡방으로 보내드리는 거예요. 보내드리면 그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되는데요. 사실 먼저 그 단톡방에 계시는 분들을, 강의를 들으실 분들에게는 줌이라는 어플을 구글에 가셔서 다운로드 받으시라는 것을 반드시 먼저 얘기를 하신 다음에 그렇게 해서 링크를 보내드리면 좋으실 것 같아요. 세 번째, 인터넷 익스플로러 환경을 다 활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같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의 얼굴도 보실 수 있고요. 오디오, 그리고 목소리도 들으실 수 있어요. 비디오도 보실 수 있습니다. 세 가지가 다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파워포인트를 띄워놓고 강의를 하실 수도 있고, 또는 실시간으로 이야기를 나눌 수도 있어요. 대화창이 있어서 대화창으로 이야기도 나누실 수 있고, 아니면 오디오를 이렇게 해제하셔서 대화를 나누실 수 있고, 얼굴도 보실 수 있으면서 강의를 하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었습니다. 네 번째는요, 저도 그 줌으로 활용하는 강의를 들어본 적도 있는데요. 굉장히 집중이 잘 된다는 거죠. 실제로 해보니까 굉장히 집중력은 생기는 것 같다. 들으시는 분들도 파워포인트를 바로 눈앞에서 보시면서 이렇게 강의를 들으시기 때문에 굉장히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가상 배경을 설정하실 수 있는데요. 가상 배경이 뭐냐면 저 지금 제 뒤에 보이는 저 책상 보이시죠, 여러분? 제 책상이 굉장히 지저분한데 이 지저분한 거 만약에 집에서 강의를 듣는다라면 뒷배경이 굉장히 집을 노출시키고 싶지 않다. 가상 배경을 설정하시면 됩니다. 가상 배경이 이렇게 좀 저처럼 지저분하면요, 완벽하게는 배경이 설정되지 않지만 아예 그런 어떤 커튼이나 좀 하얗게 단색 배경이라면은 가상 배경이 완벽하게 좀 설정이 되는 것 같고요. 비디오도 내 얼굴도 좀 오늘 얼굴이 칙칙해, 화장도 하지 않았어 라고 하시면 이 비디오를 이렇게 보여주지 않고 대화만 하실 수 있고 강의도 들으실 수 있는 이런 장점이 있어서 이 부분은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예요. 이런 강의를 1시간짜리를 했잖아요. 1시간짜리를 하셨으면 이거를 저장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 강의를 했던 영상을 또 들을 수 있거나 다른 분이 필요하다라면 이 영상을 또 제공해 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줌을 활용했을 때의 단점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건 순전히 제가 느끼는 어떤 단점입니다. 참고하셔서 이렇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단점 첫 번째는 유료 결제입니다. 40분까지는 무료로 활용하실 수 있고요. 또 1대1로 이렇게 회의를 하시거나 미팅을 하실 때는 무료로 계속 활용하실 수 있지만 3사람 이상이 3인 이상이 되면은 유료 결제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줌에 100명 이상 초대되셔서 이렇게 강의를 하거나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40분 하고 또 쉬고 이런 것들보다는 오히려 그냥 한 달 정도 유료 결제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저도 유료 결제, 5월달도 유료 결제해서 활용을 했습니다. 14달러로 이렇게 그렇게 큰 부담은 가지 않는 것으로 생각이 되지만 그래도 또 이런 것들이 부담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것을 단점 첫 번째로 꼽았고요. 두 번째는 이렇게 면대면으로 교육을 하거나 강의를 할 때보다는 아무래도 어떤 교육의 역동성이나 이런 것들은 좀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아까 장점에서 집중은 잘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듣는 사람이 바로 눈앞에서 파워포인트를 보시면서 집중해서 이렇게 귀에 이어폰을 꽂거나 아니면 그 소리를 들으면서 강의를 들으실 수 있기 때문에 집중은 잘 되지만 교육에 있어서의 그 어떤 relationship, rapport 뭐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 부분에서 어떤 이 온라인 강의 줌을 활용하는 게 좀 단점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세 번째, 얼마 전에 뉴스가 났죠. 이 자료들이 좀 노출된다라는 이런 이야기 뉴스가 전해졌는데요. 그것도 아마 단점에 들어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떤 공공기관이나 국가나 또는 뭐 어떤 학교나 이런 데서는 줌을 이렇게 활용하지 않는 곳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들은 것 같아요.
네 번째입니다. 구글에 들어가셔서 다운로드 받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그 다운로드 받으신 상태에서 링크를 걸어서 전해드려야 되는 거기 때문에 다운로드 받는 거를 좀 어색해 하거나 이런 분들이 계시다라면 어떤 면에서는 단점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단점보다는 장점이 훨씬 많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집에 앉아서, 사무실에 앉아서 온라인으로 전국에 계시는 많은 분들을 만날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저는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6월 달에도 오프라인 강의도 계속 하고 있지만 온라인 강의도 시스템을 이렇게 마련해서 여러분들과 만나려고 합니다. 줌에서 실시간 온라인 강의 만나도록 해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사랑합니다. 이렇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왠지 모르게 끌린 사람 왠끌사 박숙희였습니다.